2013년 10월 22일 Web QT 시간입니다. 오늘은 재능대로 은사대로 이런 말씀을 같이 나누려 합니다. 함께 듣는 찬양은 어머니 새벽기도라는 찬양입니다.
겨울 새벽 아직 사방은 어둠데 밤새 식은 전동 휠체어 내 어머니 새벽 시골길 따라 어머니 가시는 그 길 언덕 위에 내 고향 예배당 우리 아이 바르게 이 길 잘 가기를 참되고 행복하기를 그분의 기쁨 되기를 일찍 서둔 착한 사람들 사이 어딘가 내 어머니의 기도 소리 아침처럼 피어나리. 새벽 찬바람 위로 겨울별은 여전해도 늘 그 자리 어머니 기도 소리 우리 아이 바르게 이 길 잘 가기를 참되고 행복하기를 그분의 기쁨 되기를 일찍 서두 착한 사람들 사이 어딘가 내 어머니의 기도 소리 아침처럼 피어나리. 일찍 서두 착한 소원들 사이 어딘가 내 어머니 작은 꿈들도 어제처럼 돋아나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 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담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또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좋은 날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조금 쉬운 성경을 제가 읽겠습니다. 각자가 받은 은총의 선물이 무엇이든지 그것을 가지고 서로 남을 위해서 봉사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갖가지 은총을 잘 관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아멘. 우리는 우리 모두가 다 잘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사실 조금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잘하는 것보다도 잘 못하는 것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잘하는 것이 있는 반면에 못하는 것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 못하는 것들만 생각하고 잘하는 것을 무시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조금 잘못된 교육을 받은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학교 다닐 때도 내가 뭔가를 잘하면은 그 잘하는 것을 더 잘하게 하는 것보다는 못하는 것을 자꾸만 더 강화해서 더 잘하게 해서 그 평균을 맞추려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너무 또 못하기 때문에 그것은 뭐 무조건 하지 말자 그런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포커스는 사실은 못하는 것보다도 잘하는 것을 더 잘하는 것이 훨씬 더 유용하고 또 내가 또 기쁘게 할 수 있고 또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는 이 잘하는 일을 더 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가 각각이 다 잘하도록 하지 않고 잘하는 것은 별로 없고 못하는 것이 더 훨씬 많도록 만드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내가 모든 것들을 잘한다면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결코 행복하게 살 수도 없고 사실은 그렇게 세상이 만들어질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각자 각자가 잘하는 것이 있는 반면에 못하는 것들이 또 훨씬 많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이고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존재로 우리가 더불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잘하는 것을 보고 그것에 내가 자꾸만 맞춰가려는 것보다는 내가 잘하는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잘 섬기고 또 나는 다른 사람들이 잘하는 것에 도움을 받아서 그렇게 함께 더불어 살아가도록 만든 것이 하나님의 법칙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개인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고 뜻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을 두셨으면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겐 재능을 주셨을 것이고 또 우리는 그것을 개발해서 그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갈 수 있다라고 믿는 것이 바로 신앙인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갈 때 우리는 기쁘고 즐겁게 그리고 평탄하게 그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은사를 따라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따라서 사람들을 섬기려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아주 당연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은사를 따라서 사람들을 섬긴다 그렇게 얘기할 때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이 은사가 아주 대단한 것, 큰 것이라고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는 그렇게 눈에 띄어나지 않는 어떤 면에서는 아주 평범하고 작은 일일 가능성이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큰 일을 하고 싶고 뭔가 드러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고 또 드러나고 크게 일어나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고 약해 보이고 어떤 면에서는 참 별로 가치 없이 보이는 세상에서는 그런 것들이 더 소중하고 또 그런 것들이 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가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다듬어져 가고 또 우리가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무슨 큰 일을 결정할 때 드러나는 것이라기보다는 매 순간순간마다 작은 일들 가운데 그런 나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아주 적은 일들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닌가를 분별할 때가 더 많다는 것이죠. 사람이 많이 보고 잘하는 것은 우리가 사람들의 눈을 인식하고 또 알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눈에 보이는 것처럼 결정할 수 있지만 아무도 안 알아주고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해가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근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총이고 또 그것이 나에게 주신 은혜이고 또 그것이 나에게 주신 재능이고 또 능력일 때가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작은 일에서 이런 하나님의 은총과 또 하나님의 은사와 하나님 나에게 주신 재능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것이 훨씬 더 성경적이고 바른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이 재능을 잘 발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이지요. 다른 사람을 배려한다는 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한테 주고 내가 이걸 잘하기 때문에 그냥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이렇게 드러내면서 막 폼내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다른 사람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발휘하는데 다른 사람의 상처가 된다든지 또 무슨 시험이 든다든지 이런 것들을 배려하면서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재능을 제대로 발휘하고 잘 사용하는 것이죠. 그럴 때 참다운 기쁨이 있지요. 어떤 면에서 나에게 주신 그런 재능을 또 좋은 어떤 그 능력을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들을 함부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가지고 뭐 나를 자꾸 드러내려 하거나 큰 것만을 추구하다 보면 사실은 진정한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며 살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에 먼저 집중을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좋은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잘 찾아보시고 또 그것을 가지고 큰 것이 아닌 작은 것부터 그것들을 이뤄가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행할 때에 다른 사람들을 잘 배려하면서 행한다면 그런 나에게 주신 재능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또 하나님의 뜻께 영광이 돌려지고 그리고 나에게는 큰 기쁨을 주는 그런 좋은 재능이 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하나님 주신 것 가지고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많은 재능과 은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 가지고 잘 나누고 베풀고 그래서 하나님 내 주변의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나도 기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볼 것은 내가 잘하는 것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그것 가지고 오늘 어떻게 사람들을 잘 섬길 수 있을까? 그것 가지고 내가 작은 것 시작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그것들을 생각하시면서 구체적으로 내가 가진 재능으로 사람들을 섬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들을 같이 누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같이 기도할 것은 화요일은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식구들, 형제 자매들, 또 특별히 남편과 아내, 또 자식들을 위해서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가 Family Integrity Church를 추구해 가고 있는데 우리 교회가 온 가족이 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가족의 천국을 이루는, 가정의 천국을 이루는 그런 교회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의 가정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